물론입니다. 아래는 이찬원의 한마디 때문에 난리난 조용필 등장이라는 키워드를 바탕으로 구성한 분석기사 형식의 글입니다. 이찬원의 한마디가 부른 파장, 조용필 등판에 무대 뒤집혀. 가수 이찬원이 던진 짧은 한마디가 뜻밖의 파장을 일으켰다. 그가 한 무대에서 요즘에도 조용필 선생님처럼 무대 전설이 되길 꿈꿉니다 라는 말을 남긴 직후 실제로 조용필이 등장하면서 현장은 순식간에 뜨거운 화제로 번졌다. 단순한 존경의 표현이 놀라운 현실로 이어진 이 상황은 팬들과 관객 모두에게 충격과 감동을 동시에 안겼다. 이찬원은 늘 선배 가수들에 대한 존중과 예의를 보여온 인물이다. 하지만 이번에는 단순한 오마주 수준을 넘어 실제로 조용필의 등장을 이끌어낸 셈이 되었다. 일부 관계자에 따르면 조용필 측은 이찬원의 언급을 사전에 알고 있었고 깜짝 무대 참여는 비공식적으로 준비된 서프라이즈 이벤트였다고 전해진다. 조용필이 무대에 오르자 현장의 분위기는 그야말로 폭발했다. 이찬원 역시 놀람을 감추지 못한 채 연신 허리를 숙이며 선배에게 경의를 표했고 두 사람이 함께 무대 위에 서 있는 장면은 에스엔에스와 언론에 실시간으로 퍼지며 뜨거운 반응을 이끌어냈다. 네티즌들은 가슴 벅찬 장면, 세대가 연결된 역사적인 무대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이 사건은 이찬원이 단순한 신세대 트로트 가수를 넘어 한국 대중가요의 전통과 미래를 잇는 가교로서의 역할을 해내고 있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사례가 됐다. 또한 조용필이라는 전설적인 존재가 지금도 대중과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 역시 다시 한번 확인되는 순간이었다. 이 콘텐츠를 보도자료, 블로그 포스팅, 에스엔에스 콘텐츠 등으로 변환해드릴 수 있습니다. 어떤 형식이 필요하신가요? 물론입니다. 아래는 이찬원의 한마디 때문에 난리난 조용필 등장이라는 키워드를 바탕으로 구성한 분석기사 형식의 글입니다. 이찬원의 한마디가 부른 파장, 조용필 등판에 무대 뒤집혀. 가수 이찬원이 던진 짧은 한마디가 뜻밖의 파장을 일으켰다. 그가 한 무대에서 요즘에도 조용필 선생님처럼 무대 전설이 되길 꿈꿉니다 라는 말을 남긴 직후 실제로 조용필이 등장하면서 현장은 순식간에 뜨거운 화제로 번졌다. 단순한 존경의 표현이 놀라운 현실로 이어진 이 상황은 팬들과 관객 모두에게 충격과 감동을 동시에 안겼다.
이찬원은 늘 선배 가수들에 대한 존중과 예의를 보여온 인물이다. 하지만 이번에는 단순한 오마주 수준을 넘어 실제로 조용필의 등장을 이끌어낸 셈이 되었다. 일부 관계자에 따르면 조용필 측은 이찬원의 언급을 사전에 알고 있었고, 깜짝 무대 참여는 비공식적으로 준비된 서프라이즈 이벤트였다고 전해진다. 조용필이 무대에 오르자 현장의 분위기는 그야말로 폭발했다. 이찬원 역시 놀람을 감추지 못한 채 연신 허리를 숙이며 선배에게 경의를 표했고, 두 사람이 함께 무대 위에 서 있는 장면은 에스엔에스와 언론에 실시간으로 퍼지며 뜨거운 반응을 이끌어냈다. 네티즌들은 가슴 벅찬 장면, 세대가 연결된 역사적인 무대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이 사건은 이찬원이 단순한 신세대 트로트 가수를 넘어 한국 대중가요의 전통과 미래를 잇는 가교로서의 역할을 해내고 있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사례가 됐다. 또한 조용필이라는 전설적인 존재가 지금도 대중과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 역시 다시 한번 확인되는 순간이었다. 이 콘텐츠를 보도자료, 블로그 포스팅, 에스엔에스 콘텐츠 등으로 변환해드릴 수 있습니다. 어떤 형식이 필요하신가요?